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아이에이입니다. 아이에이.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동전주라고 하죠. 근데 아이에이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또 한번 불을 뿜어줄 것이다, 이런 움직임이 조금 예상이 되다 보니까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아이에이 한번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무료 유튜버입니다. 무료 유튜버. 그리고 정말 진짜 편안하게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또 물어보시면 해결을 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부담 없이 또 아래에 있는 번호로 그냥 연락 주셔가지고 궁금한 거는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아이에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볼 건데, 일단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진짜 마지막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다시 한번 더 이런 윗꼬리를 달아주는 이런 모습까지도 좀 예상을 해 줄 것이냐가 이제 관건일 것이고, 일단은 육십일 선까지도 지금 오늘은 갖다 올렸는 상황. 제일 좋은 거는 다시 한번 더 더 올려줘서 백이십일 선 뚫고 올라왔을 때 요 시기가 한 번은 좀 더 크게 더 가겠구나, 이런 시점으로 좀 봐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동전주 같은 경우에는 한 백 명, 그 다음 많게는 막 오백 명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들어와갖고 와르르 사면 막 주가가 갑자기 십오 퍼센트씩 막 올라가고 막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게 이런 동전주기도 합니다. 근데 정말 그래서 동전주 같은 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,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지금 요 시기에 지금 아이에이에 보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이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실리콘 카바이드 이것 때문에 지금 한번 좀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중국에서 지금 갈륨 수출을 통제를 했죠. 최근에 갈륨 관련되어 있는 이 관련주들이 또 많이 움직여줬는데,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전기차가 전기차 제조업체들이죠. 피해를 참 지금 많이 볼 수밖에 없다. 왜? 지금 뭐 이브이용 인버터 비용 절감에는 필수적인 광물이 갈륨인데, 어쩔 수 없이 이 실리콘 카바이드를 다시 검토를 해서, 자, 지금 이 갈륨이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려요. 갈륨이. 갈륨 대체 상품으로 지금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면 제일 지금 사용을 많이 했고 빠르게 뭔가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실리콘 카바이드다. 자, 그 다음에 아이에이 같은 경우에 이 실리콘 카바이드 기반 전력 반도체 양산에 도전을 한다. 이런 소식까지도 다 갖춰 있었던 게 아이에이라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요런 소식으로 해서 오늘 또 한번 그런 식으로 조금 움직임이 좋고, 그 전에도 지금 요런 갈륨 소식 때문에 지금 요런 움직임들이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앞으로 지금은 그냥 초기에 반짝 반짝 소식을 지금 보여주는 정도다라고 봐야 되지, 앞으로 이게 장기간 좀 지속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아이에이가 굉장히 큰 주목을 받을 것이다, 이렇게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에이를 우리가 어, 좀 한번 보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 아이에이에 대해서 나는 좀 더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역시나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아이에이에 대해서 조금 더 뭐 세부적인 상세한 내용들을 한번 좀, 어, 저한테 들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이 아이에이 뿐만 아니라 실리콘 카바이드 다시 한번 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어, 종목들 역시나 한번 좀 체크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, 마무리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